어려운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좀 이야기 나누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조언은 일단 절대 아니라는 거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
어, 그러죠.
그냥 같이 그 제가 아직 여기 계신 분들이 아, 이 단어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약간 파, 파악이라고 하는 게 맞을까요?
네네.
그러니까 좀 어떤 일에 종사하고 계시고 또 어떤 목적으로 오늘 여기 오셨는지 약간 좀 잘 알지 못해가지고 이야기 서로 나누고 나서야 좀 이게 될 것 같아요.
어.
저는 사실 오늘 뭐 크리에이터 분들이나 ICT 쪽에 종사하시거나 이제 학생분들 오신다고 해가지고 또 이 중에 사실 제가 하고 있는 업종에서 이제 크리에이터라고 하면은 거의 다 어떤 뭐 유튜브 유튜버거나 어떤 이제 뭐 개인방송 하시는 분들이셔서 또 그런 분들도 계신지 아니면 정말 아까 질문 주셨던 저분처럼 이제 어떤 개발하시는 분들이 계신지 그런 걸 좀 제가 좀 알고 난 다음에 조금 그 다음에 말씀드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, 좋습니다. 그러면 제가 관객분들께 질문을 할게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
혹시 ICT 종사하고 계신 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. 꽤 있어요.
그 업계에 종사하고 계신 거죠, 그러면?
뭐 개발도 하시는 거고요. 뭐 홍보도 하시는 거고, 마케팅도 하시는 거고, 그죠?
네, 네, 네. 네, 네.
그럼 나는 개인 방송을 하고 계시다.
어, 너무 흔치 않으시네요.
오, 생각보다, 생각보다 없어요.
네네. 어, 안 계신 거 아니에요? 아니, 안 계신 것 같은데.
오, 아예 안 계시고.
네. 사실 요새는 진짜 개인방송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져가지고 사실 이게 아, 이, 이 말이 너무 좀 그렇네.
어, 그럼요.
왠지 나 때는 이러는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저, 저 이제 싸이월드에 처음에 할 때는 그때는 진짜 약간 손에 꼽았어요.
어.
이제 몇 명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았는데 요새는 정말 채널도 너무 많고 개인방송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여기 또 한 분도 안 오셨네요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저 어, 무전해드렸습니다.
어, 그럼 좀 질문이 어려워질 것 같다는 생각을 순간 하신 거 아니죠?
네. 아니 아니 아니. 근데 사실 이게 모르겠어요. 저는 이제 뭐 ICT라고 해도 그 단어 약간 어려운 부분도 있거든요. 저한테는 그 어떤 인포메이션, 뭐 커뮤니케이션, 테크놀로지 뭐 이런 부분 사실 커뮤니케이션은 그래도 열심히 한다고는 하지만 어떤 테크놀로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아마 근데 방금 좀 보신 걸로는 오늘 오신 분들은 약간 또 테크놀로지의 방점이 찍히신 분들이 오신 게 아닌가 해서 제가 오늘 오히려 좀 약간 배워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어, 맞아요. <laughs> 기술을 어, 편집했을 때 뭘 눌러야 되고 어, 색감을 어떻게 조정해야 되네요.
네네네. 어, 근데 진짜로 그런 거 진짜 그런 게 너무 필요할 것 같아요.
어. 자, 그러면 전환을 조금 할게요.
네네. 네.
왜냐하면 저희가 지-, 준비했던 질문은 아마 이쪽 가-, 지금 많이 오신 분들하고는 어떻게 보면은, 어, 안 맞을 수 있으니 병, 유병재 씨가 잘하는 그런 유쾌한 말로 스트레스를 조금 풀어줄 수 있는 아이씨티를 개발하면서 사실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으실 거 아니에요.
네네. 네. 음, 네네.
장시간 앉아 계시고 또 차, 그, 창조도 하시고 뭐 이렇게 만드시면서 그럼 질문을 받으면서 조금 유병재 씨하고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좋아요. 저는 사실 이제 오늘 아까 여기 무대 나오면서도 이제 되게 사실 많은 분들이 오시진 않은 것 같고 이게 무- 무대가 작다 보니까 관객석이 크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이런 무대가 더 좋거든요. 서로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이야기 나눌 수가 있어가지고 만약에 저, 저희하고 이야기 나눌 의지만 있으시다면 제가 그것만 허락을 해주시면은 그런 시간 가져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네, 좋습니다. <laughs> 어, 네. 부끄러우시면 다 눈 감고 받는 걸로 할게요.
원하시면 제가 감을 수도 있고요. 뭐 그거는 뭐 열려.
어, 네. 자, 그러면 질문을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.
네네.
일하면서 너무 힘들다. 네, 저기 핑크 입으신 분.
네네네.
네.
아, 아, 네, 지금 이 자리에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없는데 사실 일 인 미디어에서 유튜버로 크리에이티브 하는 거를 뭔가 만들거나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은 있거든요.
어.
관심은 있어서 궁금한 게 어, 사실 유튜버로 활동을 해서 이제 얼굴을 그런 유튜브라는 매체에 드러낸다는 것 자체가 이제 모르는 여러 사람들에게 공개되는 거잖아요. 그 과정에서 사실 그런 악플이라든지 이런 상처를 받는 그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사실은 어 뭔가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이게 좀 걱정도 많이 되고 좀 무섭거든요. 그런 거를 어떻게 뭔가 첫 시도 같은 거를 할 때 뭔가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게 혹시 있는지. 네.
네, 네. 사실 지금 제 정말 저는 이런 자리에서 이제 거짓말하고 좀 가식적인 얘기하는 거가 너무 좀 싫고 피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가지고 정말 솔직한 말씀을 드릴 텐데 이거는 건설적인 건강한 대답은 아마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어 일단 어떤 익명성을 잃는다는 것 자체가 되게 일단 본질은 거죠. 본질은 어떤 악플을 달지 않고 서로 상처 주지 않는 것이 가장 본질이고 해결돼야 되는 건데 그거는 뭐 거의 불가능에 가까우니까 저는 그렇게 그냥 생각을 개인적으로 노력을 많이 해요. 제가 안 그래도 뭐 힘들고 뭐 좀 안 좋은 말들 뭐 날카로운 어떤 말들 들을 때마다 좀 힘들 때가 많아서 내가 받는 어떤 이런 너무 과분한 것 같은 관심 또, 또 이런 얘기 좀 쌍스럽지만 어떤 좀 비교적 나의 능력에 비해 많은 것 같은 수입 뭐 이런 것들에 다 그런 것들이 좀 포함되어 있다는 생각을 그냥 하면서 스스로 견디는 것 같아요. 이건 사실 건강한 해결 방법은 아닌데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이거를 좀 돌아갈 수가 없거든요. 얼굴이 이미 팔린 이상은 이제 내가 이거 하기 싫다고 잠깐 일 때려친다고 해서 이미 사람들이 아 그러면 너 이제 그거 그만할 거야. 내가 너를 기억 속에서 지워줄게 뭐 이런 일은 없기 때문에 이미 시작한 이상 이제 돌아갈 수 없는 그런 약간의 어떤 위험수당이라고 좀 개인적으로 좀 이겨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거를 사실 정말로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질은 이제 서로 상처 주지 모두가 예쁜 마음으로 서로 상처 주지 않는 건데 그거는 뭐 너무 안 될 가능성이 너무 높은 일이니까 좀 그런 식으로 좀 스스로 견뎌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돌아가려고 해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돌아갈 수도 없고요. 근데 요새는 사실 시대가 많이 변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게 별로 그런 앞에 발자국을 남겼던 사람들이 별로 없는 상황에서 그런 걸 한다면 굉장히 좀 많은 용기가 필요하겠지만 아까도 얘기했듯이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얼굴을 드러내면서 이제 일 인 크리에이터로서 이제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티비에 꼭 나와 이제 연예인이 아닌 시대가 됐잖아요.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용기를 나눌 수 있는 세상이 이미 온 것 같고 앞으로도 더 많이 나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만약에 그런 거 하실 거면은 기왕이면 좀 용기 내셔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